안녕하세요. 홍씨TV 홍씨입니다. 오늘은 중국 계좌 여는 법에 대해서 이제 질문 주신 분이 계셔서 한번 영상 올려봐요. 그러니까 중국 도매 사이트에서 이제 구매를 하든가 이제 뭐 직접 중국을 직접 가셔서 직접 사입을 하시든 중국 계좌가 있으면 정말 편하긴 하겠죠. 중국 알리페이 정말 잘 돼 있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중국 가서 어디서 뭘 사든 간에 뭐 택시비를 내든 간에 뭐 다 알리페이로 결제가 되더라고요. 중국에서 제가 갔을 때 호텔에서 뭘 이제 앱으로 시켜 먹으려고 그러는데 알리페이가 안 되니까 그게 못 사 먹더라고요. 그래서 그 직원한테 아무튼 시켜서 먹긴 했는데 그 알리페이가 없으면은 뭐 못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. 아무튼 저도 이제 중국 계좌가 없는데 중국 계좌 여는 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니까 좀 아이러니하긴 하네요. 어쨌든 뭐 이제 뭐 제가 좀 찾아본 거 그리고 뭐 들은 거 종합해갖고 이제 중국 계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려 볼게요. 일단 중국 뭐 공상은행이라든가 뭐 중국은행 지점이 뭐 우리나라에도 몇 군데 있더라고요. 그럼 뭐 국내에서 만들면 되지 않느냐? 뭐 만들 수는 있다는데 이게 한국 지점이랑 중국 현지 지점이랑 그 별개라 뭐 저희가 이제 그 뭐 도매 사이트에서 사거나 할 때 그 필요한 이제 온라인 뱅킹, 인터넷 뱅킹 이게 그 한국에서 만든 그 중국은행 계좌로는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알리페이나 뭐 위챗페이 뭐 그런 거 타오바오 앱 등 이런 거를 뭐 앱들을 이용하지 못한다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저희는 이제 이걸 이용해서 뭐 1688이든 뭐 알리바바든 뭐 상품을 구매하려는 건데 이게 안 되면 필요가 없겠죠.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기능을 갖춘 이제 중국 은행 계좌를 개설하려면 어쩔 수 없이 중국에 가셔서 만드셔야만 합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쉽게 만들어줬다고 하는데 요새는 그래도 좀 빡빡하게 군다고 하더라고요. 안 되는 데도 많고. 뭐 그 이유가 이제 뭔가 알아봤더니 인터넷 보다 보니까 2018년 7월 1일부로 은행법이 바뀌어서 뭐 TIN이 있어야 발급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Taxpayer Identification Number 이거 같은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보면 이제 납세자 코드 이제 뭐 세금 납부 번호 뭐 그런 거 같은데 뭐 이거나 아니면은 저기 뭐 중국 내에서 뭐 거주하고 있는 거주증이 있어야 된다는데 이거 자체가 뭐 중국인이거나 뭐 중국인이어야 가능한 건데 뭐 저희는 사실 이걸 받기가 사실 불가능하죠. 거기 살 것도 아니니까. 그리고 거기서 사업을 해서 하는 것도 아니니까 뭐 그래서 좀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중국 은행법이 저기 바뀌어서 잘 안 내준다고 하고요. 근데 뭐 찾아보다 하니까 뭐 TIN 넘버, 저, 아니 TIN 저거 달라고 하고 그러면 그냥 주민등록번호 그냥 적으면 된다는 글이 많더라고요. 뭐 그러니까 뭐 포기하실 필요는 없고요. 그 이후에도 뭐 쉽게 만들었다는 분들도 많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번 알아볼게요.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은행 계좌를 이제 틀려면은 제가 여러 글들도 보고 했는데 이게 살짝 복불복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은행별로 뭐 되는 은행 안 되는 은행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지점별 그리고 뭐 담당 직원에 따라 그때그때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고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여러 군데 돌아봐야 되는 건데 그래도 일단 뭐 필요한 서류나 그런 건 기본적으로 챙겨가야겠죠. 그러니까 첫 번째 필요한 거는 뭐 여권 그리고 신분증 이게 있을 것 같아요. 여권은 뭐 6개월 이상 유효기간이 남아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단체 관광 비자가 아니고 그 개인 비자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대부분 말하는 게 이제 30일짜리나 뭐 90일짜리 관광 비자로는 안 되고 1년짜리 복수 비자가 있으면 더 수월하다는 말도 있고요. 그러니까 관광 비자보다는 그 단수 6개월짜리 단수 비자나 아니면은 그 1년짜리 복수 비자를 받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마 제가 받았을 때 금액, 그러니까 여행사에서도 발급을 해주거든요. 제가 그 1년짜리 봤을 때 9만 원인가 얼마 냈던 것 같은데 이게 뭐 대사관 통해서 하면 더 싸게 한다고 하니까 좀 뭐 미리 좀 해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끔 뭐 한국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거 한국 신분증을 요구하는 데도 있다니까 혹시 모르니까 그것도 같이 챙겨 가시고요. 그리고 둘째로는 이제 전화카드. 은행 계정을 신청할 때 꼭 중국 주소와 이제 중국 휴대폰 번호를 기입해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가까운 아무 통신사 대리점에 가셔서 뭐 제일 싼 걸로 유심칩이랑 선불카드 구매하셔서 뭐 가지고 계신 폰에 이제 유심칩 바꾸시든가 아니면은 안 쓰시는 중고폰, 그러니까 집에 한두 대씩 있잖아요. 그런 거 갖고 가셔서 거기에 꽂아서 잠깐 사용하셔도 되고요. 그러니까 뭐 그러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중국 주소는 웬만하면 호텔을 잡으시면 호텔 주소는 안 해준 데가 이제 많다고 하니까 그냥 에어비앤비로 뭐 숙소를 잡으셔서 이제 그쪽 주소를 그냥 숙소 중국 주소를 적으시는가 하면 되는데, 근데 솔직히 은행 내에서 이제 발급할 때 굳이 내가 여기 주소를 여기 사는지 이제 확인을 안 하니까 그냥 뭐 아무 그렇다고 아무 집 주소나 막 쓰긴 그렇고 그냥 에어비 그 비앤비에서 봐서 그 근처에서 이제 괜찮은데 그냥 주소 그냥 베껴 적어 가셔갖고 그냥 그거 보여주고 써달라고 하든가 가서 직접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확인은 어차피 주소는 안 하니까요.
그리고 셋째, 인터넷 뱅킹 이제 깔아야겠죠. 제가 필요한 거죠. 그러니까 인터넷 뱅킹이 돼야 이제 저희도 이제 저희가 이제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최초에 이제 설치할 때 그 계좌 개설 시에 등록한 휴대폰 번호로 이제 인증 문자가 오고 확인을 되고 이제 그래서 뭐 그 계좌를 만들어 사용한 이제 비밀번호로 사용하면 된다니까. 그러니까 절차상으로는 똑같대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뭐 계좌 트는 거랑 거기서 트는 거랑 똑같은데 단지 이제 말이 안 통하고 뭐 그게 문제인 거지 뭐 그 절차가 되게 어렵고 그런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중국 통장 개설 관련해서 제가 뭐 여러 글들을 보고 이제 느낀 점은 정말 복불복이다 싶네요. 이게. 그러니까 어떤 분은 중국말 하나도 못해도 가서 뭐 3개, 4개 은행 계좌 만들어 오셨다는 분도 계시고요. 그리고 어떤 분은 뭐 여기저기 다 안 됐다는 분도 계시고요. 그리고 뭐 중국 내 신한은행이나 이제 우리은행 가면은 한국말 가능한 이제 직원분이 계셔서 그래서 뭐 가능하시다는 얘기도 있고 이쪽 은행들이 더 잘 해준다는 잘 은행 계좌를 터준다는 얘기도 있고요. 그리고 그냥 뭐 중국 은행 내에도 영어 가능한 직원이 뭐 한 명씩은 있다고는 얘기도 해요. 그러니까 뭐 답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결국은 뭐 돌아보시다가 이제 마음대로 찾아보셔야 되는 건데, 뭐 돌아봐야죠. 그렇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그 제 아는 동생이 개설했다는 은행 그 이름이랑 주소는 제가 댓글에 달아 놓을게요. 물어봐서. 광저우에 있으니까 뭐 물건 사입하러 가실 겸 해서 뭐 간 김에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찾아보다 보니까 또 중국 통장 개설 이거 거기 중국 내에서 도와주시고 이제 사례금 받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뭐 한 5만 원, 6만 원 받으시는 것 같던데, 그러니까 뭐, 아, 난 뭐 낯도 가리고 뭐 귀찮다, 어렵다, 그냥 편하게 그냥 저 정도 돈 투자하고 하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댓글 주시면 제가 연락처 알려드릴게요. 저는 뭐 참고로 그분들 알지도 못하고 뭐 그렇다고 뭐 여러분들이 그거 도와준다 아무 커미션도 없습니다. 또 그리고 이제 아 저기 그 제 영상 보시고 혹시라도 이제 중국 통장 직접 개설하셨거나 아니면 뭐 정확히 뭐 아시는 분 있으면, 그러니까 제가 틀린 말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이제 지적 부탁드릴게요. 뭐 정확한 정보를 서로 공유하는 게 좋으니까요. 그러니까 직접 하시는 분들 중에 뭐 팁이나 많이 뭐 계좌 열었던 뭐 지점 좌표 또 알려주시면은 뭐 서로 도움되고 좋을 것 같아요.
아무튼 뭐 죄송하네요. 제가 직접 해본 게 아니라서 뭐 그렇다더라 이제 그 통신 느낌으로 영상을 찍어 올려서 좀 죄송하네요. 제가 나중에 이제 중국 갈 일이 있으면은 직접 제가 이제 중국 통장 개설하는 거 찍어서 한번 올려볼게요. 약간 그렇고요. 그리고 뭐 제가 영상을 이제 꾸준히 올려야 되는데 제가 또 하는 일이 있으니까 바쁘기도 하고 솔직히 아직도 혼자서 이렇게 이게 주절주절 떠드는 게 익숙하지가 못해서 이제 좀 머릿속 정리를 하고 그리고 좀 메모도 하고 그다음에 뭐 좀 정리를 해서 이제 스크립트라도 이제 모니터 좀 대충이라도 메모식으로 띄워놓고 이제 보고 해야 되니까 이게 쭉쭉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제가 뭐 생각나는 대로 막 이렇게 하지는 못해요. 뭐 익숙해지면 괜찮아지겠죠. 뭐 그래도 이제 뭐 이렇게 궁금한 거 이렇게 질문 주시면 저도 궁금해서 이제 찾아보고 이렇게 올리다 보면은 저도 이제 아는 지식이 좀 더 생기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질문 주시면은 제가 뭐 최대한 알아서 한번 올려볼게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올리고 제가 하는 일 뭐 정보도 올려야 되는데 뭐 천천히 조금씩 올릴게요. 아무튼 뭐 응원 주시고 이제 뭐 잘 보셨다는 글들 보면 뭐 힘이 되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제가 이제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.